우리 모두 지금의 이 위기를 넘어서서 국민이 주인인 진짜 민주공화국, 대한민국의 모든 자원과 역량이 오로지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, 이 나라의 더 밝은 미래를 위해 제대로 쓰여지는 진정한 민주공화국, 진짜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우리의 대통령 이재명 후보에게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. 네, 내일이면 진짜 대한민국이 열립니다. 진짜 대한민국을 향한 우리 모두의 염원을 담아서 애국가를 사 절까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